능률보카 중등 어원편 단어 퀴즈. 한글 뜻 맞추기 퀴즈예요. 시작할게요. 할 수 있어요.
Calm.
함께 강조.
Contain.
포함하다, 담다.
Constant.
끊임없는, 계속되는.
Continue.
계속되다, 계속하다.
Continuous.
끊임없는, 계속적인.
Context.
배경, 정황 문맥, 앞뒤 관계.
Confront.
직면하다.
Confirm.
확인하다, 확정하다, 사실임을 보여주다.
Consume.
소비하다, 쓰다, 먹다, 마시다.
Convert.
바꾸다, 변화시키다, 개조하다.
Convince.
확신시키다, 설득하다.
Collect.
모으다, 수집하다.
Collapse.
붕괴되다, 무너지다, 붕괴.
Collaborate.
협력하다, 공동으로 작업하다.
Collaboration.
협력, 공동 작업.
Correct.
올바른, 정확한, 고치다.
Overseas.
해외로, 외국에, 해외에, 외국에.
Overtime.
초과 근무, 야근.
Overcome.
극복하다, 이겨내다.
Overweight.
과체중의, 중량 초과의.
Overall.
종합적인, 전체의 전반적으로.
Overlook.
못 보고 넘어가다, 내려다보다.
Select.
선택하다, 고르다.
Secret.
비밀, 비결, 비법, 비밀의.
Separate.
분리하다, 갈라놓다, 분리되다, 갈라지다, 분리된, 따로 떨어진.
Secure.
안전한, 확실한. 해냈어요. 나는 할 수 있다.